지금도 설레이고 좀 많이 긴장이 되시나요?
무섭죠.
아, 그래요?
혹시 실수하거나 내가 컨디션을 관리 잘 못해서. 근데 두려움이라는 게 없으면 또 못할 것 같아요.
그 대사 양도 얼마나 많아요. 예. 대사를 까먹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.
많죠.
조세호 씨도 있어요?
예, 많아요.
그럴 때는 어떻게 넘어갑니까?
뭐 헤드윅도 저 처음에 2005년도에 시작했을 때 대사량이 진짜 엄청 많았거든요.
어우, 그거 어마어마해요.
그 순서가 굉장히 정확해야 큐를 다 맞출 수가 있는데 백지 상태가 된 거예요. 그래서 밴드 형한테 이렇게 가서 잠깐만 있어봐 하고 가서 복화술로 뭐야 다음 달 그랬더니 몰라. 갖고 배우 한 명 또 있거든요. 가서 누나 뭐야 다음 뭐야 그랬더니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해봐. 막 한참 막 감정에 복받치는 척 막
일단 시간을 좀 끌어야지.
복받치는 척 연기를 하다가 아우 더워서 말을 못 하겠네 막 이러다가 막 되뇌다가 딱 한 거죠.
생각났어요.
네.
야. 아, 나 그런 게 너무 무서워.
근데 그 역할을 하는 모든 배우들이 한 번씩 다 그런 경험이 있더라고요.
대사량이 너무 많군요.
네.
혼자서 막 그건 막 얘기를 막 어마어마하게 하거든요. 헤드윅 저도 한 번인가 제가 두 번 봤나요? 제가 그랬는데.
누구 거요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아, 이거.
저 이번에 오실 건가요?
언제 시작하나요?
이번에 말일 날.
아, 조셉이랑 갈게요. 네.
빈말 아니시죠?
아, 당연하죠.
네.
네.
혹시 갈 때 뭐 이렇게 뭐 꽃다발 같은 거 사가 아, 괜찮습니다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얼굴도 못 뵈요, 사실은.
그래요?
아, 그러면 저 우리 그냥 공연장 갔다가 조용히 빠질게요.
아, 그래요? 아, 잘 몰라가지고 제가.
예. 오셔서 손 소독하시고 매표소에서 이제 받으시고 이제 열 재시고 마스크 쓰고 보시고.
네. QR코드 하고. 네.
아니, 우리가 <laughs> 알아서 할게요. 그거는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.